샬롬 축복합니다. 오늘 말씀은 사도행전 십육 장 이십오 절 말씀입니다. 한밤중에 바울과 실라가 기도하고 하나님을 찬송하며 죄수들이 듣더라. 아멘. 안 되길 원하는 사람은 없을 것입니다. 잘 되길 원하고 더 잘 되길 원하여 뛰고 뛰며 열심히 살아갑니다. 그러나 잘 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주님의 뜻대로 되고 있느냐입니다. 내가 원하는 대로, 내가 원하는 대로 고집하지 마시고 주님이 원하는 대로 가는 것이 참된 성도의 길입니다. 바울은 아시아로 전도하고자 원했습니다. 근데 하나님이 막으셨습니다. 안 되었습니다. 시장에 가서 귀신 들린 여자를 고쳐주었어요. 그러면 칭찬받고 격려받아야 되는데 감옥에 갇혔어요. 안 됐어요. 매질을 당했어요. 안 됐어요. 안 되고 안 되고 안 돼서 결국 주님의 뜻대로 되고 있었어요. 내가 지금 겪고 있는 일이 안 되는 상황입니까? 안 되는 상황이더라도 주님은 역사하고 계십니다. 주님의 뜻대로 되고 있습니다. 바울과 실라가 안 되는 상황이건 잘 되는 상황이건 무엇을 놓치지 않았습니까? 안 되는 감옥의 상황 속에서도 주님을 찬양했다는 거예요. 주님께 기도했다는 거예요. 주님을 붙들었다는 거예요. 내가 하는 일이 안 되건 되건 간에 여러분이 주님을 붙들고 있으면 옥문이 열립니다. 모든 묶인 것들이 풀려집니다. 그러한 역사가 임하기를 기도드립니다. 기도하겠습니다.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, 안 되는 삶을 살고 있습니다. 그렇지만 하나님을 놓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. 그 하나님께 찬양하게 하여 주시옵소서. 그리하여 나를 막는 모든 것들이 풀려지고 열려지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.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. 아멘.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만극하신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님의 내주교통 충만케 하심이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할지어다. 아멘.